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어?
어?
어? 저게 뭐지?
저게 뭐지?
어?
나는 글자 로봇. 임무를 마치고 글자별로 돌아가는 길이었지. 어, 그런데 어, 아유, 어, 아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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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 글자 카드! 아, 아유. 짜글짜글짜글. 지난번에 찾은 글자 모두 기억나? 참새, 치우다, 최고.
안녕, 글자
어, 안녕. 오늘도 글자 카드 찾아줄 거지?
당연하지. 그럼 시작해볼까?
우리가 찾아줄게. 꼭꼭꼭꼭 숨어있는 글자 카드 찾아보자.
오늘의 글자는 뭘까?
가나다라마바사 아자차카타파하 신기하고 재밌는 글자 글자 글자.
키읔, 키읔, 키읔. 키읔으로 시작하는 세 개의 글자 카드를 찾아줘.
또나나나? 키읔으로 시작하는 글자?
와, 키읔이다! 내가 좋아하는 키읔! <laughs>
왜 또? 네가 좋아하는 케이크, 캔디, 키위 이게 다 키읔으로 시작해서?
오, 어떻게 알았지?
아유, 뻔하지. <laughs>
근데 키읔 발음도 너무 어렵다.
어.
아, 걱정 마. 꼬글봇들이 도와줄 거야. 나와라, 꼬글봇! 글자, 글자, 찾자, 찾자. 글자, 글자, 찾자, 찾자. 글자, 글자, 찾자, 찾자. 글자, 글자, 찾자, 찾자.
자, 어? 오, 오! 오! 야, 글자 숲 도착! 야, 야, 와, 야, 와. <laughs> 오늘도 열심히 글자 카드 찾아볼까?
같이 가!
윙키야, 같이 가.
같이 가, 윙키야!
<laughs> 응, 왔구나.
응.
우리 절로 가보자.
<laughs> 응. 어? 어? 오, 이게 뭐, 뭐지?
화분이야.
어?
옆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어? 근데 너무 작아서 잘 모르겠다.
음.
글자, 글자, 글자. 키우다, 키우다, 키우다.
키우다? 아, 이걸 키우면 글자 카드가 나타나나 봐.
아, <laughs> 그러면 내가, 내가, 내가 키워줄게. 어? <laughs> 어, 잘 봐봐.
어떻게?
자, 자, 콩아 키워줘라. 여비 여비 해봐봐봐봐봐. 야! 어?
해봐봐.
어?
뭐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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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 되네. <laughs> 여기는 신비한 글자 숲이라서 될 줄 알았는데. <laughs> 어?
아유, 해봐봐. 이거나 눌러봐.
어? 어? 이거?
응.
어? 이렇게?
물조리개다.
어?
아, 그렇지. 우리 물을 줘서 키워볼까?
어?
내가 키워줄게. <laughs> 그래. 자, 자. 우와!
우와! 오!
한 번 더.
오?
우와!
우와! 우와! 콩을 키웠더니 카드가 커졌어. <laughs> 이게 오늘의 글자 카드인가 봐.
<laughs> 거봐, 내 말이 맞잖아.
키우다, 키우다, 키우다.
찾았다. 키우다 글자 카드.
찾아 찾아 찾았다. 글자 카드 찾았다.
치우다.
글자 카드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첫 번째 글자 카드 키우다, 키우다, 키우다.
우리도 해볼래. 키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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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우다. 한 번 더. 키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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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우다.
두 번째 글자 카드는 팜팜과 신나는 글자 놀이를 하면 찾을 수 있지. 팜팜!
오, 그럼요. 팜팜이랑 글자 놀이할 친구들 모여라.
와!
어서 와.
어? 팜팜이 원래 이렇게 컸었나?
우와, 팜팜이 키다리가 됐어.
어.
키다리?
어.
<laughs> 그래, 나처럼 키가 큰 사람을 키다리라고 하지.
근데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어떻게 갑자기 키가 커졌어요?
에?
<laughs> 내가 갑자기 키가 큰 이유는 짜잔! <laughs> 깡통 신발을 신었기 때문이지.
나도 키다리가 되고 싶다.
어, 나도 나도.
좋아, 그럼 다 함께 키다리가 되어볼까?
네!
이야, 모두 키다리가 되었네요.
한 발짝 두 발짝 세 발짝 네 발짝 키다리가 되어서 걸어봅시다. 깡통 신발 신고 키다리가 되어서 재미있게 걸어봅시다.
이야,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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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세빈아. 깡통 신발을 신고 뛰면은 넘어지니까 조심해야 돼.
알았어.
<laughs> 걷는 연습을 마쳤으니까 이제 깡통 신발을 신고 키다리 기차놀이를 해봅시다.
아, 자, 나를 따르라.
칙칙폭폭
칙칙
칙칙폭폭
칙칙폭폭.
칙칙폭폭
자,
기차 길역 오막살이 키다리 기차 지나간다.
천천히 칙칙폭
칙폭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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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다리 기차 지나가도 아기 아기 잘도 잔다.
칙폭폭 칙칙폭폭 칙칙폭폭 칙칙.
칙칙폭 칙칙폭. 어, 어, 아유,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아이고 이거 따라가는 것도 힘들다 이거. 아,
암튼 해바바 또나는 못 말려. <laughs>
아.
<laughs> 어? 그, 그, 그 글자 카드다!
키다리, 키다리, 키다리.
와, 이 카드는 키 큰 또나님이 찾을게요. <laughs> 짜자자자자 짜자자자자자자 또나나나. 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짜자자자 또나나. 하하! 키다리 글자 카드 찾았다.
찾아 찾아 찾았다. 글자 카드 찾았다.
키다리 키다리.
글자 카드 찾았다.
유후, 여기 있다. <laughs> 짜자자자.
찾았다, 찾았다. 두 번째 글자 카드. 키다리, 키다리, 키다리.
우리도 해볼래. 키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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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다리. 한 번 더. 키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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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다리.
벌써 두 개나 찾았네. 세 번째 글자는 글자 로봇이 알려줄 거야.
네, 세 번째 글자는 바로 이거예요.
글자 글자 글자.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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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닥.
통닭통닭 맛있겠다.
<laughs> 통닭이 아니라 콩닥콩닥.
콩닥콩닥 그게 뭐지?
해바바, 놀랬잖아. 가슴이 콩닥콩닥. 어?
맞아, 맞아. 놀라면 가슴이 콩닥콩닥 하는 거야.
맞아.
아.
그리고 좋아하는 친구를 봐도 가슴이 콩닥콩닥. <laughs>
막 뛰고 나서 숨이 찰 때도 콩닥콩닥하지.
있잖아, 저기 나도 가슴이 콩닥콩닥 했을 때가 있었는데 말이야.
그때 난 친척 집에 갔다가 늦게 집에 가는 길이었어. 어, 뭔가 으스스하다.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집에 가야지. 아, 살려주세요. 어, 도토리였네. 아, 살려주세요. 어, 나무가 바람에 흔들리는 거였어. 그래, 이제 용기를 내서 가는 거야. 어? 뭐지? <laughs> 사실은 토끼같이 귀여운 친구인데 그림자만 괴물처럼 보이는 거겠지?
아닌데.
아!
하! 잡아먹어야겠다. 으아!
아! 살려주세요! 어떡하지?
야!
이건?
감히 내 친구를 괴롭혀? 저리 못 가! 해바바, 괜찮아?
어, 어, 또, 또나. 뭐지? 이 콩닥거림은?
혹시 해바바가 또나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에이, 맞는 거 같은데.
아이,
또나나나, 야, 너 뭐야?
어?
너 나 좋아하는 거야?
아유, 아니라니까. 난 용도 물리치는 네가 너무 무서워서 콩닥거린 거야.
어, 나나나나나나나나, 내가 무서워서.
그래.
야, 해바바 너.
무섭잖아. 무서워 너.
어, 글자 카드다.
어? 어?
콩닥콩닥 콩닥콩닥 콩닥콩닥.
세 번째 글자 카드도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세 번째 글자 카드. 콩닥콩닥 콩닥콩닥 콩닥콩닥.
우리도 해볼래. 콩닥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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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닥콩닥. 한 번 더. 콩닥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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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닥콩닥.
키우다, 키다리, 콩닥콩닥. 오, 에너지가 채워졌어. 이어 야호!
찾았다 찾았다 오늘의 글자.
키다리 키우다 콩닥콩닥.
모두 다 따라해 오늘의 글자.
키다리 키우다 콩닥콩닥. 신난다 신난다. 야호!
오, 오,
글자 로봇 괜찮아?
어, 괜찮아. 글자 카드를 더 찾아야겠어.
걱정 마. 남은 글자 카드 이 해바바랑
또나가 다 찾아줄게.
어. <laughs>
우리 파니 친구들도 같이 찾아줄 거죠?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티비 유치원. 신난다 티비 유치원.